예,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충영 자전거 의원입니다. 제 지역구인 원도심에는 마동, 인화동, 주연동, 중앙동, 창인동, 갈산동, 평화동, 목천동 지역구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많은 주택들이 있는데 그 속에 폐공가들이 많이 산재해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저는 의정생활을 통하여 이 폐공가 문제 해결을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였지만 사유지에 대한 문제, 예산에 대한 문제 등으로 쌈지공원이나 주차공간 조성을 위하여 노력했지만 역부족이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중앙정부에서는 올 일월부터 원도심 지역의 폐공가 문제 해결을 위하여 새로운 법률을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본회의에서 오 분 발언을 통해 실제 거주하고 있는 시민들이 불편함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발언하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익산시가 더 많은 노력으로 이 원도심 지역의 폐공가 문제가 해결됨으로써 주민들의 삶이 좀 더 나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은 김충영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중앙동, 평화동, 인화동, 마동 지역구 김충영 자전거 의원입니다. 먼저 저에게 오 분 발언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유재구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 확산 방지에 최선을 다하시는 정헌율 시장님과 익산시 재난지원금 업무에 고생하시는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아낌없는 격려를 드립니다. 최근 원도심 빈집이 급속도로 늘어남에 따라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방치된 빈집은 도시 미관을 해칠 뿐만 아니라 안전사고나 각종 범죄 장소로 악용될 소지가 있어 늘어나는 빈집에 대한 우리 시의 적극적인 대처를 촉구하고자 합니다. 빈집이 이렇게 급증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인구 감소와 지역산업의 쇠퇴에 따른 인구 이동, 수준 높은 정주여건 수요가 주요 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 년 인구주택 총조사 결과에 따르면 전국에 빈집이 백오십일만 호가 있으며 전체 가구의 약 팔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듯 원도심 빈집이 많다 보니 도시 미관을 해치는 것은 물론 범죄의 온상, 쓰레기 무단 투기, 화재 위험, 붕괴 우려, 악취, 벌레 등 일일이 열거하지 않아도 문제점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늘어나는 도시 빈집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인식하고 그에 대한 해결책을 강구하고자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을 제정하였습니다. 또한 일 년 이상 방치된 빈집 중에 안전사고나 범죄 발생 우려가 높은 빈집에 대해서는 빈집 소유자에게 철거 명령하거나 시에서 직권 철거할 수 있도록 특례법을 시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빈집이 많은 지역에 대해서는 지자체에서 빈집 밀집구역을 지정할 수 있게 하였으며 밀집구역 내 빈집을 지자체에서 우선 매입할 수 있는 규정도 두었습니다. 익산시 빈집은 이천이십 년 빈집 플랫폼 구축사업 조사 결과 이천육백팔십 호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중 읍면 지역에 천삼백육십일 호, 동지역에 천삼백십구 호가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하지만 사업비 일억 삼천육백만 원을 들여 빈집 실태 조사만 실시하고 정작 제일 중요한 빈집 정비 계획을 수립하지 않아 예산 낭비란 지적도 있었습니다. 또한 원도심 공동화로 발생되는 빈집 정비를 위해 시에서 매년 도심 빈집 정비 사업을 추진, 부족한 주차장이나 쉼터를 주민들에게 제공하여 일부 호응을 얻고 있으나 사업 신청이 저조할 뿐만 아니라 예산도 매칭 사업비만 세우는 등 소극적인 자세로는 원도심의 빈집 문제 해결을 위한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 없습니다. 다행히 장기간 방치된 빈집에 대해 시에서 직권 철거를 하기 위한 예산 일억 원을 올해 편성하여 그나마 다행이라 생각하지만 아직도 갈 길은 멉니다. 하루속히 빈집 정비 계획을 수립하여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빈집 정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건축물의 노후, 방치기간, 안전사고 및 범죄 발생 가능성 등을 다각도로 검토하여 원도심 빈집 밀집구역을 정비구역으로 지정하여 직권 철거, 매입, 개발 등 정주여건 개선의 초석을 놓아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본 의원이 전에 지적한 인화동 피난촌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다람쥐 쳇바퀴 돌리듯 몇 년째 허송세월만 보내고 있어서야 우리 익산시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본 의원은 지역을 살피다 만나는 폐공가 주변에서 실제 거주하시는 주민들의 민원을 듣고 있자면 말문이 막힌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살고 있지도 않은 폐공가로 인하여 실제로 거주하고 계시는 주민들의 피해는 시장님이 생각하는 상상 그 이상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십시오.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원도심 폐공가 정비를 통하여 실제로 거주하시는 주민들의 주거 환경이 나아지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